자, 이번에 피비이 서버에서 정글로 버프된 티모 정글 해볼 겁니다. 어, 라이엇이 티모 정글 가라고 패치를 해줬어요. 일단 실명 지속시간이 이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몬스터 상대로. 그리고 데미지가 몬스터 상대로 백오십 퍼센트, 아, 오십 퍼센트 증가. 그러니까 실명은 두 배 지속, 독 데미지는 오십 퍼센트 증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래도 나름 괜찮은 게 실명이 원래 두 대 막아줬거든요. 원래 두 대 막아줬는데 이 막아주는 조건이 몬스터 몹들이 진짜 딱 때리는 그 순간에 실명을 박으면은 두 번 막아주긴 했어요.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근데 이제는 이렇게 무빙하면서 피해도 두 대까지 막아준다는 거. 근데 지금도 어
살의 본능이 깨어난다.
진짜 빠르게 쓰면은 그 뭐냐 두 대까지만 막아주는 것 같아요. 세 대까지는 안 막아주는 것 같고, 이거는 제가 지금 정글을 못 돌아서 그런 거고 원래 잘 돕니다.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음, 그리고 독 데미지 때문에 나름 칼날부리도 강타템 나오고 그러면은 한 대씩만 때려도 어지간해서 죽더라고요.
난장판이 펼쳐지겠군.
부족딜이랑. 그리고 이 버프를 잘 먹는다는 게 되게 장점이죠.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이게 원래 어제 올리려고 했는데 영상을 어제 버그 있어가지고 바론도 막 오 초 만에 죽더라고요. 티모 독 데미지 때문에. 이건 무조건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무조건 그건데 바위겐데 까비.
생존은 늘 처절하다.
그냥 딱 봐도 아래쪽 바위게 먹지 않겠습니까? 가고 싶은데. 아이고,
휴식은 사치다.
아씨 먹었어. 그러면 미드를 mana가 없긴 한데 Q만 안 맞으면은
절대 정을 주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없이는 전쟁을 몰라.
아 제발. 아 나이스. 어 힘들었다. <laughs> 그리고 근데 티모 정글은 진짜 저는 가능성 있다고 보는 게 얘 독 데미지 덕분에 정글을 좀 잘 돌아요.
다음은 누구 차례지?
원래는 에이에스만 갔거든요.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그러니까 공속 아니면 에이디 쪽. 근데 요 패치로 이제 에이피를 가도 정글을 잘 돈다는 거.
아군이 당했.
티모 대위님,
음, bottom 엄청 커졌나 보네. 부담이 없고 에이피를 가더라고요. 또 에이피 가면은 이제 라이너들 시야 딱 밝혀줘가지고 갱킹도 안 당하게 할 수 있잖아요.
인내와 끈기.
버섯 top 같은 경우에 두 개만 딱 박아도 여기랑 여기 이제 안 보이게, 안 밝게.
정글과 난 하나다.
그러면 갱도 안 당하고 무려 오 분 지속이죠 이거. 그래서 티모 정글은 jungling 이거 좀만 괜찮아지면은 애초에 이거는 북미 서버에서 challenger 찍었던 사람도 있어요. 티모 정글로 옛날에.
아무 느낌 없다.
물론 에이피가 아닌 공속으로. 근데 이제 에이피를 가면은 후반까지 챙기는 거죠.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와, 이거 알리 되게 멋있다. 이거 본서버에도 나왔죠 이 스킨? 룸메 나오면 루덴이랑 해서 진짜 잘 잡더라고요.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
아, 나 가지고 싶은데. 와, 킨드 뒤도 안 보고 씨, 그냥 쭉 달려오네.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바이게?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가자.
여긴 내 땅이다.
갈까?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분신 썼죠? 분신 썼으면 딸만한데 이거? 근데 오공이 좀 세긴 한데 rework 된 거. 그래도 뭐 분신 썼으면은 공도 그러네. 어우,
지옥군 따위 보지 않는다.
나 진짜 많이 아픈가 봐. 안돼 알리 로밍. 아, 근데 미드는 가도 이제 못 딸, 아니 bottom은 못 딸 것 같은데. E 없나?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킨드 블루 안 먹었고요. 아,
적의 동태를 주시한다.
아, 알지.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좀 놀랄 거다.
어, 아, 죽었다. 이제 이 공속이 좀 답답하면은 내셔 가면 되겠죠?
휴식은 사치다.
저는 내셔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jungling도 그렇고.
절대.
Jungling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납니다.
당했습니다.
뛰어.
인내와 끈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Q 사거리 봐. 미쳤다. 뭐야, 분신이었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
어, 이 분신 빠졌어, 이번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좀 아플 거다. 다 바로 티모다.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음, 정글 다 먹었네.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바로 티모다.
오케이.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어, 오지마.
내가 최후의 적군대원이다.
어, 뭐야. 아, 이 걸쳤어? 아, 먹었어. 나이스. <laughs> 안 잡는 줄 알았는데.
이미 더럽혀졌다.
오케이, 오케이. 이길 수 있어, 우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내와
레고급으로 아프죠? <coughs>
전우를 위한 복수다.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기억지 않아.
오, 어, 안 돼! 아, 아, 럭스궁 완전 정중앙이었어.
제압되었습니다.
다만 비겁한 변명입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날 놀랄 거다.
오오오오오. 오지마, 오지마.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안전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난 거 같은데? 안 돼, 톱. 어, 아, 아, 죽었는데. 음. 음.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삼억제기면은 끝난 거 아니야? 아, 일명 걸어줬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그걸 아셔야 될 게, <clears throat> 저도 그랬지만 항상 그 일 티어 정글, 이 티어 정글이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적을
뭐 앨리스, 리신 그런 애들.
소환사.
근데 다르게 생각해 볼 만한 게 챔피언은 많잖아요. 이게 일 티어 챔피언만 생각하는 것보다는 다른 챔피언들도 신경 써주는 게, 일 티어, 이 티어 챔피언 밸런스만 생각하면은 뭐 나올 게 별로 없죠, 솔직히. 요런 거 유저들 랭겜에선 안 쓰이지만 일반에서 쓰는 챔피언들 정글로 버프 시켜주는 거는 괜찮다고 봐요. 어. 요거 그리고 티모 정글은 잘만 하면 랭겜에서도 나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